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애드온 관련 영상 좀 찍으려고 지금 녹화 중인데요. 실시간 좀 라이브 스트리밍 하다 보면은 애드온에 관련 질문들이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애드온 하나하나씩 좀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은 여러분들 애드온을 까시려면은 이거 커스포지 앱을 받으셔야 돼요. 아마 구글이나 네이버에 뭐 커스포지 치시면은 이 앱을 받을 수 있을 건데요. 이 앱을 받으시고 이제 검색하셔서 제가 쓰는 애드온, 필요하신 애드온 하나씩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가장 그래도 질문을 많이 받았던 게 유니프레임 관련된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이 유니프레임이 뭐냐. 그래서 이 유니프레임이 뭐냐면은 제가 쓰는 유니프레임은 핏불입니다. 핏불. 이 핏불이 되게 좋은 점이 자기가 뭐 하고 싶은 대로 진짜 배치도 가능하고 뭐 킬 거 키고 뭐 이런 거 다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진짜 하고 싶은 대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요. 네. 그래서 아마 이거를 이렇게 뭐 대상 따로, 대상의 대상 따로, 보통 주시 대상, 뭐 파티 다 따로따로 자기가 설정이 다 가능하니까 핏불 받으셔서 저처럼 이렇게 설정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또 어떤 시청자분은 또 저랑 또 똑같이 이렇게 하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이메일 주소로 제 거 WTF 파일을 보내드렸거든요. 근데 뭐 제 것처럼 작동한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댓글에 뭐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은 뭐 핏불 유니프레임 공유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메일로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자기가 설정하고 싶은 대로 하셔도 되고, 만약 저처럼 설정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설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요즘에 이제 불성이 나오면서 이제 주시대상이라는 게 생겼죠. 주시대상은 뭐 예를 들어서 단축키에서 설정을 하셔야 돼요. 이건 애드온은 아닌데 혹시 주시대상 좀 알려드릴게요. 단축키 설정 가셔서 아마 목표 선택 단축키일 거예요. 목표 선택 단축키에 여기 주시대상 설정이라는 단축키가 있거든요. 여기에 자기가 쓰시고 싶은 단축키를 설정하시고 확인을 누르신 다음에 예를 들어서 타깃을 찍고 주시대상을 찍고 싶으면은 뭐 저는 Y니까 Y를 눌러볼게요. 그럼 여기에 이제 창이 생기거든요. 이것도 핏불로 통해서 만드실 수 있어요. 자기가 여기다가 지정해놓고 위치 설정해 주시면 돼요. 그럼 주시 대상이 이제 뭐 버프나 뭐 스킬 쓰는 거 이런 거 다 보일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주시 대상 설정하시면 돼요. 이게 클래식에서는 없었는데 불성 나오면서 생긴 거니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그냥 아무도 안 찍은 상태에서 다시 그 단축키를 넣어 하시면은 주시 대상 없어집니다.
네, 그래서 우선 유니프레임 설명해 드렸고요. 그래서 두 번째 질문이 많았던 거는 이거. 이게 상태바. 여기 보이시면은 이렇게 호드라서 위에 상태바가 보이시죠? 저렇게 위에 나오는 게 뭐냐? 저거를 보통 뭐 플레이터 종류라고 하는데, 플레이트 종류라고도 하고 뭐 뭐라 그러지? 아이고 뭐 그렇게 말을 하는데 이거 뭐냐는 질문도 되게 많았어요. 이거는 뭐냐면은 플레이터라는 애드온입니다. 플레이터. 네. 플레이터라는 애드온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좀 영어로 돼 있어서 좀 짜증날 수도 있는데 뭐 한 번씩 만지다 보시면은 뭐 금방 할 수 있을 정도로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이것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설정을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대상바에 호드 어딨니? 예, 이런 식으로 뜹니다. 뭐 버프도 이렇게 뜨고요. 되게 좋아요. 편리한 기능이라서 특히 이 기능이 좋은 게 뭐 탱하신 분들은 뭐 다중 어글을 잡을 때가 있잖아요. 그럼 이 색깔이 달라져요. 어글이 자기한테 충분히 먹었다, 뭐 덜 먹었다, 넘어갈 것 같다 이런 게 색깔로 보여지니까 탱하시는 분들은 좀 이런 거 쓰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몹에도 다 뜨고요. 네, 이거는 플레이터입니다. 플레이터. 네. 제가 지금 알려드린 거 핏불하고 플레이터 두 개 알려드렸죠? 핏불하고 플레이터는 이렇게 커스포즈에서 직접 치셔서 찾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도 플레이터를 여기서 다운받았고, 이 앱이 좋은 게 업데이트가 되면 자동으로 여기 업데이트 됐다고 뜨니까 그냥 여기서 클릭만 해주시면은 그냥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니까 와우 하신 분들은 이 앱을 꼭 하시는 게 저는 추천드립니다. 네, 플레이터. 저 이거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플레이터 또는 뭐 네임플레이트스라고 돼 있네요. 네임플레이트스라고 돼 있으니까 이걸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핏불 같은 경우도 여기 있죠. 핏불 이거 쓰고 있습니다. 핏불 유니프레임 4.0. 네, 이거 다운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질문이 많은 게 이거는 인벤 유니프레임이거든요. 인벤 유니프레임. 근데 이거는 인벤 가서 따로 받으셔야 돼요. 인벤 애드온 자료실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벤 애드온 자료실에 가서 받으시면은 돼요. 저는 그래서 이 파티 프레임은 공격대 프레임이라고 하죠. 공격대 프레임은 인벤 유니프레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딨냐, 인벤 유니프레임. 인벤 유니프레임도 저 같은 경우 뭐 다른 분도 뭐 부두 쓰시는 분도 있고 뭐 다른 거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이게 편하더라고요. 이것도 자기가 좀 설정을 할 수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 사제잖아요.
사제면은 여기 주문 타이머라는 곳이 있어요. 기본 기능에 가시면은 주문 타이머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 가시면은 저 같은 경우 뭐 소생, 뭐 회복의 기원, 뭐 보호막, 공포의 수호물, 신의 계시 뭐 이런 거 다 지정해 놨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한테 공수를 걸면은 여기 공수가 표시가 돼요. 조그만하게. 이제 제가 표시하고 싶은 대로 뭐 이렇게 왼쪽 좌측에 표시한다든지 뭐 이렇게 뭐 소생을 걸면은 소생 시간 표시되고요. 뭐 회복의 기원 하면은 회복의 기원이 지금 누구한테 들어갔는데 이건 그것도 표시 가능하고, 보호막 같은 것도 지금 보호막이 들어갔고 약화된 영혼이 얼마나 남았다. 뭐 이런 식으로 표시가 가능하니까 인벤 레이드 프레임 쓰실 분들은 저처럼 다운 받으셔서 기능 주문 타이머 가셔서 이렇게 자기가 설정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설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우선은 필수적으로 이거 3개 알려드렸고, 이게 질문이 가장 많았어요. 근데 제가 애드온 자체가 뭐 통합 애드온을 쓰는 게 아니라서 다 짜집기예요. 짜집기. 짜집기라서 그래서 뭐 이거 하고 제가 또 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 위크오라는 좀 저는 필수라고 생각하거든요. 위크오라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위크오라를 많이 써요. 위크오라는 자기가 좀 이렇게 뭐 이런 게 필요하다 싶은 거를 만들어 쓸 수 있는 건데, 예를 들어서 뭐 저 같은 경우는 암사다 보니까 공포 시간이라든지 흡손 시간이라든지 뭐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지금 나한테 소생이 얼마나 들어왔다든지, 뭐 약화된 영웅 디버프가 얼마나 남았다든지 뭐 이런 것들 되게 이거는 좀 다양하게 쓸 수 있으니까 위크오라는 여러분들 다운 받으셔서 자기가 필요한 거 좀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위크오라 다운 받으시고, 예를 들어서 저가 이게 고통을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뭐 제가 쓰는 이 고통을 뭐 알려드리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서 우클릭을 누른 다음에 문자열로 내보내기, 예를 들어서 이거를 복사를 해서 뭐 어딘가에 이렇게 뭐 메일로 보내준다든지 아니면 뭐 디코에 공유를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가져오기만 누르시고 이 복사열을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고 완료하면은 저처럼 이거를 위크오라를 까신 상태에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위크오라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많은 설명이 필요해서 우선은 나중에 혹시 뭐 질문이 많으면 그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위크오라는 꼭 까셔서 좀 설정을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저희가 솔직히 쓰는 게 이거 같은 경우 Details 씁니다. Details라고 Details. 네. Details라고 데미지 미터기는 전 Details 쓰거든요. 어그로 미터기 이거 다 Details예요. 그냥 창만 하나씩 늘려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어그로 미터기 이쪽에 배치했고요. 여기는 데미지 미터기, 여기는 치유량, 여기는 이제 죽음. 죽었을 때 이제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 사람이 뭐 어떤 데미지를 입고 어떻게 힐을 받았고 죽었는지 알 수 있어서 저는 이렇게 창을 4개 만들어서 쓰고 있어요. 이거는 Details 여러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CurseForge 가서 다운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Details가 어딨냐면 여기 있습니다. Details. 네. Details 이거 다운 받으시면 됩니다. 이거 다운 받으셔서 사용하면 됩니다. 네, 우선은 제가 총 지금 뭐 핏불, 인벤 레이드 프레임, 그 다음에 위크오라, Details, 그 다음에 하나가 아까 플레이터, 이렇게 총 5가지 알려드렸고요. 우선은 제가 이게 여기에 기본에다가 이제 나머지들은 뭐 그런 뭐 예를 들어 가방 애드온 뭐 이런 거 뭐 이제 편의성 이런 거밖에 없어서 우선은 가장 질문 많이 받았던 5가지 설명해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이 가방 애드온은 제가 원래 백온이란 가방을 썼는데 그게 처음에 좀 오류가 나서 이거를 받았는데 이것도 괜찮더라고요. 저같이 좀 정리 잘 못하는 사람들은 이런 통합 가방 쓰시면 좋아요. 뭐 예를 들어서 퀘스트템 따로 분류되고 직업용품 분리되고 무기, 방어구, 보석류, 소비용품, 기타 이렇게 되니까 빈칸 따로 돼 있고요. 그리고 뭐 가방 클릭하시면은 가방에 대한 가방 1, 2, 3, 4에 대한 것도 따로 나오니까 뭐 이것도 괜찮아서 이것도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잠시만요. 네, 이 애드온은 에딧백이라고 잠깐만요. 이걸 받았어요. 엘브 UI 에딧백스라고 이걸 받았거든요. 근데 저는 뭐 엘브 기반이 아닌데도 그냥 이거를 써도 뭐 전혀 무리 없이 돌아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엘브가 아니셔도 저거 쓰셔도 돼요. 네, 이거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가방은 엘브 UI 에딧백스 이거 여기다 검색하셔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네, 우선은 이상으로 제가 쓰는 애드온 질문 많은 것들 최대한 좀 애드온 영상으로 남겨보려고 지금 영상을 찍었고요. 네, 혹시 제 거 뭐 이거 WTF 저랑 똑같이 뭐 설정하고 싶으시면은 댓글에 이메일 주소 남겨주세요. 뭐 이렇게 똑같이 쓰고 싶다 그럼 제가 이메일로 제 거 파일 보내드릴게요. 네, 이상으로 애드온 설명 마칠게요. 여러분들 모두 지루하세요.